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드입니다. 자, 오늘은 나는 공부를 하지 않았다 를 해볼 건데요. 자, 그럼 바로 가자. <coughs> 일단 빨리빨리. 어디 있냐? 책 없고, 뭐야 이거? 폰. 폰. 어, 노트북 할 수 있지 않나? 콜라. 상. 열어. 뭐야? 꿀을 기억하세요. 여분의 열쇠는 형제의 옷장 위에 있습니다. 옷장? 옷장은 영이잖아. 여기 위에? 여기? 뭐야? 예비? 뭐야 이 사람? 피자. 충전기. 핸드폰. 응? 어. 안 돼. 뭐야? 자, 자러 갔다. 어. 으흠. 으흠. 한번 봅시다. 내가 물건을 소개했는데 정말 물건이네. 네, 치트 치트. 잠만. 어허. 변경이 안 돼. 음, 또 뭘까요? 좋아요. 계산기. 여기를 보죠. 배터리가 부족하다. 에이. 이거 뭐야? 선생님을 해답 열쇠. 잠깐. 보이지 않는 잉크가 있대. 잠깐만. 먹어서 샷건을 외치는 거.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나는 공부를 하지 않았다를 해볼 건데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